자, 첫 번째 판 가볍게 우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할 수 있어? 뭐야 이거? 휴대용 균열? 우와, 이런 게 있어요? 왜 처음 보네? 휴대용 균열? 휴대용 균열. 뭐야?
Come da porta chi te va bene.
어떻게 알았지? 말이 되나? 이걸 안다고? 저격이라고요? 아니야, 저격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그렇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설마 저격이 있어요? 그죠? 좋아, 일로 간다. 여기로 딱 가서 제가 다 쓸어 담겠습니다. 짤파밍? 어딜 가면 지금 내 방송에서 짤파밍이라 얘기 들어. 짤하민 쫀씀이라도 있지. 감히 어디서 짤파밍이야. 그냥 가는 거야. 대도시 딱 가가지고 맞다이를 뜨는 거예요, 여러분들. 갑니다. 이번 판 싹 우승 가능. 어, 불가능. 어, 불가능. 어. 액땜, 리겜, 리겜, 액땜. <laughs> 어, 말도 안 돼. 아니, 야! 거기서 나무에 왜 걸리냐? 이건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이건 좀 에바였고, 요건, 요번에는 딱, 아, 요번에 좋네. 어, 요번에 딱 우승 각. 왜 이렇게 잘 쏘냐? 아, 진짜. 오, 오. 오, 싹반지. 나도 뭐 할 수 있을 텐데. 잠깐만. Yeah, bro. 내 건 크고 아름답지. Yeah.
이 뭔 개소리야!
약속의 우승 장소는 롤리라찌. 약속의 우승 장소.
Nope.
약속은 깨라고 있는 법이라고요? 아, 그래서 님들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죠. 뭘 깨라고 있는 거예요. 맨날 약속 잡아놓고 막 약속 파토내는 그런 사람들은 되지 맙시다. 야, 설마 나한테 오는 거냐? 뒤지고 싶어가지고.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핸디캡, 핸디캡. 어, 근데 나쁘지 않은걸? 이 정도면은?
형 시차 만나더니 왜 안 해? 아싸야.
지금 약간 빡쳐있어요. 약간 그 뭐랄까 승부욕? 밤이 날? 하면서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어, 잠깐만. 저 위에 뭐가 반짝반짝거리고 있는걸? 이건 뭐지? 팅? 어, 뭐야? 헛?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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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다려. My way. 기다려봐. 어, 기다리세요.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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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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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띠링? 오! 재밌는걸? 어, 어떡하지? 괜찮아. 나에게는 내 집 마련이 있어요. 현실에서 못, 못다 이룬 꿈 게임에서라도 마련하겠습니다. 위험하면은 뭐다? 내 집 마련이다.